바로 유에스비 단자예요. 그래서 이렇게 유에스비를 탁 꽂아가지고 빨간 버튼 딱 누르잖아요. 그러면은 유에스비 안에 있는 피피티가 여기로 들어가요. 들어간 다음에 이제 이 보라색 뭐 딱 누르고 딱 끼잖아요.
어.
그러면은 여기 앞에서 이제 가상의 공간에 피피티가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각자 저 맨 뒤에 앉은 친구들도 이렇게 봤을 때 어, 안 보여가 아니라 어, 너무 잘 보이네.
와.
어, 야, 완전 쾌적해!
더 잘 보이지.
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안경입니다. 그리고 이 안경의 또 장점이 뭐냐면 여기 블루투스를 연결할 수 있는 그 버튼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딱 누르잖아요. 그럼 이렇게 해도 이제 선생님들이 뭔가 이제 인강 같은 거 올려주셨을 때 딱 들어서 지리네. 약간 이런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안경입니다. 그래서 이 안경을 쓸 친구들은요, 바로 이제 삼성여고 학생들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, 전 해외에 있는, 전 세계에 있는 고등학생, 중학생, 초등학생 친구들이 쓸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을 쓴다면 일단은 오 반이 전교 일 등을 하고 나머지 반은 이렇게 차차차 따라오는 걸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.